네, 안녕하세요. 네, 본격적인 수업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수능 특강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교재로는 6페이지부터 9페이지까지 내용이고요. 주제는 생물의 특성입니다. 생명현상의 특성이라고 해도 되고 생물의 특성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고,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생물의 특성이 이제 수능 문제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만은 이 단원, 이 내용 전체가 어찌 보면 생명과학 원의 소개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학문적인 차원에서, 위계적인 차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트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되 그냥 스킵하지는 마시고 꼭 정리를 하시고 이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트 정리하실 필요 없고요. 암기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들으세요. 꼭 들으세요. 대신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그리고 이제 모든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좀 정리가 되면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물을 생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 그러면 8개 정도의 근거가 있다. 첫 번째는 뭐냐? 너 생물이니? 세포로 되어 있다. 너 생물이니? 그 세포 안에서 물질 대사가 일어난다. 너 생물이니? 그러면 자극에 대해서 반응할 거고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할 거다. 너 생물이니? 발생할 거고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생장을 할 거다. 너 생물이니? 애도 낳아야지. 너 생물이니? 그 애는 너랑 닮은 애야. 너 생물이니? 진화할 거야. 그리고 좀 애매한 부분이 이 적응 부분이 있고요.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미리 이렇게 좀 판서를 해놓고 여기 있는 4개의 주제 한 덩어리로, 여기 있는 3개 또는 4개의 주제를 한 덩어리로 다시 정리를 해봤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세포로 되어 있다, 물질 대사한다, 반응에 대해서, 아니, 자극에 대해서 반응한다, 항상성을 유지한다, 발생하고 생장한다. 이 현상들의 공통점이 뭐냐? 이거라는 거죠. 뭡니까? 네, 개체를 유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나 살려고 그런다는 거죠. 너 자극에 대해서 왜 반응하니? 나 살려고 하는 거야. 외부에서 위험한 물질이 오면 나는 빨리 피해야 돼. 외부에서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면 난 그 화학적인 변화에 내 몸이 스스로 대처해야 돼. 내 외부에서 병원체가 들어오면 이 병원체에 대해서 내가 방어작용을 해야 돼. 나는 스스로 자라나야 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를 유지하기 위한 특징이라서 개체 유지적 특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주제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내가 수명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정해져 있는 수명인데 나 죽으면 어떡해? 그러면 나와 같은 유전자가 퍼져야 되지 않을까? 유전자라도 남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종족 유지적 특징이라고 부릅니다. 종족 유지적인 특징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개체 유지적인 특징이나 종족 유지적인 특징이 수능에 나온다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지필평가에도 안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전체적인 그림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어야 생명과학을 공부할 때 조금 더 부드럽게 유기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말씀으로만 정리를 할게요. 시간이 뭐 길게 소모될 일은 아니니까. 자, 세포로 되어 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전부 다 세포로 되어 있죠? 세포 몇 개 있어요? 여러분은 세포 60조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세포가 60조 개 정도 돼야만 생물입니까? 아니죠. 세포 하나만 있어도 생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포가 여러 개 있는 것도 있고 하나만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죠. 단세포 생물, 다세포 생물. 어찌됐건 간에 세포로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이 나와 이렇게 못 만나는 이유가 뭐예요? 그 녀석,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죠. 어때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떤 생물인가요? 네, 생물이 아니죠. 왜 바이러스는 생물이 아니죠? 네, 세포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바이러스는 단백질 껍데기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이러스를 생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다시 할 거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물질대사 있습니다. 물질대사가 뭐냐? 문과 애들은 신진대사라고 표현을 하죠. 물질대사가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질대사는 세포로 되어 있는데 이 세포가 세포 안에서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물질대사는 화학 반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화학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어떻게요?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으로 나누죠. 근데 산화 환원이라는 개념은 물론 이제 화학 one에서는 자주 쓰이지만 생명과학 one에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생명과학 2에서는 산화 환원 반응이 쓰이지만 대신에 이 산화 환원이라는 표현보다 이 말을 더 많이 씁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동화작용 또 이화작용. 동화작용이 뭔지 기억나요? 동화작용이란 그런 거였죠. 저분자 물질들을 외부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고분자 물질로 만드는 과정. 그러면 이건 뭐예요? 산화예요? 환원이에요? 환원 과정이 되는 거죠. 환원 과정. 반면에 이화작용이 뭡니까? 뭔가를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고분자 물질을 저분자 물질로 쪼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우리가 이화작용이라고 하고요. 또 화학에서는 산화작용이라고 하고요.
또 무슨 반응이라고도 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이화작용은 발열 반응, 동화작용은요, 흡열 반응. 자, 수능특강에 다 나와 있고 친절히 해설이 돼 있으니까 한 번쯤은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뭐 ATP를 합성한다든지 또 물질대사 과정에서 뭐 혈당량을 조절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슬쩍슬쩍 동화작용, 이화작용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 한 번쯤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반응과 항상성이 나옵니다. 반응은 자극에 대해서 하는 게 반응이죠. 그럼 이 반응은 어떤 반응은 되게 신속하고 빠르게 일어나야 될 거고 어떤 반응은 천천히 일어나도 될 거예요. 대신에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반응을 다시 말씀드리면 빠른 반응과 느린 반응으로 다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관점일 뿐인데 이 관점으로 대체로 수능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빠른 반응, 그럼 나 빠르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 몸에서 이걸 사용하면 되겠죠? 신경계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0. 몇 초 안에 일어나는, 0.0 몇 초 안에 일어나는 순간적인 반응들 신경에 의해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느리지만 지속적인 반응 어떻게 하면 돼요? 신경하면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죠? 호르몬. 호르몬 가지고 하는 게 느린 반응. 어찌됐건 간에 둘 다 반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왠지 느낌이 오나요? 동화작용, 이화작용, 세포의 구조, 신경계 호르몬 다 뒤에 배울 거네요. 1단원은 뒤에 배울 것들에 대한 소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상성 한번 볼게요. 항상성이 뭐예요? 네, 스스로 내 몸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려는 성질, 그걸 이제 항상성이라고 부르죠. 그럼 항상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이것만 하면 돼요. 혈당량만 하면 돼요. 삼투압만 하면 돼요. 체온만 하면 돼요. 이것 말고 다른 항상성 유지는 없습니까? 네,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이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니라 저기 뒤에 보면 3단원에, 미안해요. 3단원에 몸의 항상성과 건강의 단원이 있습니다. 이 단원에서 혈당량 우리 어떻게 조절하니? 인슐린, 글루카곤 기억나십니까? 삼투압 어떻게 조절하니? 항이뇨 호르몬에 의한 삼투압 조절.
체온 어떻게 조절하니? 열 발산, 열 발생. 기억나세요? 이런 것들이 뒤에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항상성 한번 눈에 익혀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발생하고 생장합니다. 발생하고 생장은 그냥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내 몸뚱이가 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특별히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담을 하나 말씀드리면 발생과 생장의 차이가 뭘까요? 요건 숙제로 내드릴게요. 발생과 생장의 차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과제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개체 유지적 특징이고, 이제 종족 유지적 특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종족 유지적 특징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생식입니다. 생식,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냥 나와 똑같은 애를 낳는 것을 이제 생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구상의 생식은 몇 가지가 있죠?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요? 유성생식이라는 게 있고요. 무성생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별히 설명 안 해드려도 잘 아시죠? 유성생식은 성이 있어요. 무성생식은 성이 없어요. 그럼 이런 거 한번 물어볼까요? 유성생식이 생존에 유리할까요? 무성생식이 생존에 유리할까요? 답은 없습니다. 둘 다 유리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유성생식과 무성생식 중에 만약에 어떤 하나가 지구의 생태계에서 생존하는데 불리했다면 지구 생명체가 36억 년 동안 진화하는 동안에 도태됐겠죠. 만약에 무성생식이 유리했다면 유성생식하는 생물들은 다 멸종했겠죠. 반대라면 역시 반대의 경우가 생겼겠죠. 하지만 지금 지구상에는 유성생식하는 애도 있고요. 무성생식하는 생물도 있습니다. 심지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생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나 유성생식해야지, 아니 나 지금 무성생식할 때야, 이렇게 선택해서 하는 애들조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는 어떤 게 유리하다 불리하다, 어떤 게 진화됐다 고등하다 하등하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두 개가 병렬적인 개념인 거죠. 그 다음에 유전 갈게요. 유전은 재밌죠? 일단은 현상을 그냥 텍스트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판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와 자식이 비슷하거나 동일한 현상, 유전자가 전달됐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유전이라고 부르죠. 근데 이 유전이 우리를 힘들게 하죠. 언제? 수능 문제 풀 때. 그래서 가계도라든지 연관 문제를 풀 때 이 유전이 굉장히 어렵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공부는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진화죠. 나와 내 자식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지 똑같은 건 아니죠. 조금은 달라요. 그러면 내 손자는 또 조금 더 다르겠죠.
세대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형질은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네, 진화라고 한다. 다행스럽게도 이제 진화에 대한 얘기는 생명과학 1에서는 다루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진화는 그냥 그런 것이 있다 정도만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나중에 수업할 때 생명과학 2는 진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다뤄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진화에 대한 조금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거 있어요. 가끔씩 이제 여러분 선배들이 저한테 이런 걸 물어봐요. 절대로 수능 수준에서는 쓰잘데기 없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질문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학문적인 수준에서는 진화하고 선생님 적응하고 어떻게 다른가요? 적응과 진화라고 써져 있으니까 같은 건가요? 아니면 적응, 진화, 엄연히 다른 용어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개념입니다. 다른 개념인데 수능 특강이나 뭐 아쉽게도 뭐 제가 교과서를 편찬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곳에서 마치 같은 개념인 것처럼 적응과 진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진화는요, 여러 세대라는 전제가 들어갑니다. 다시 진화는요, 여러 세대라는 전제가 들어갑니다. 반면에 적응은요, 한 세대에서 일어납니다. 가볍게 들으세요. 그냥 무슨 뜻이냐 하면 진화는요, 나와 내 자식과 내 손자와 내 손손손자가 점점 점점 달라지는 거예요. 이 점점 점점이라는 표현도 사실은 좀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진화론자들은 단속적인 진화와 점증적 진화를 또 따로 이제 생각하는 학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세대가 거듭되면서 형질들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반면에 적응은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예컨대 이런 거죠. 저는 그 전에 이제 다른 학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암고등학교에 올해 들어오게 됐습니다. 올해 다른 고등학교에서 잘 살다가 영암고등학교에 왔습니다. 영암고등학교에 처음 오니까 앞에 운동장이 있어요. 본관 건물 앞에 운동장이 있잖아요. 학교 오고 싶죠. 운동장이 있는데 운동장을 이렇게 보고, 야, 우리 영암고등학교 운동장 되게 좋다. 이렇게 넓고 월출산 바로 보이고 축구장 펜스도 있고 되게 좋다. 그리고 트랙도 되게 이쁘고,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점심 먹고 산책을 했어요. 근데 모르는 선생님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봐요.
알고 보니까 그분들이 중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저를 쳐다본 이유는 저 사람이 누구야? 응? 좀 못 보던 사람이 남의 학교에 들어와 있어. 알고 보니까 그 앞에 있는 운동장이 중학교 운동장이었던 거야. 고등학교 운동장은 체육관 뒤에 찌그러져 있는 거야. 아, 그때부터 이제 아, 거기가 고등학교 운동장이구나. 중학교랑 별개구나. 담벼락은 없지만 전혀 다른 건물이구나. 알게 됐어요. 그리고 거기 잘 안 가요. 제가 적응한 거예요? 진화한 거예요? 적응한 거죠. 내가 거기에 적응한 거죠. 그죠? 이거 진화했다고 안 하잖아요. 내가 다른 사회 조직에 들어가서 그 사회 조직의 어떤 풍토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알게 되고 거기에 맞춰가는 건 적응이죠. 네, 그 적응이에요. 그래서 어떤 지문에서 아주 뭐 쓸데없지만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는 문제집에 보면 진화하고 적응 구분하라 그래요. 그럼 이런 거예요. 진화라는 건 그 텍스트에 여러 세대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자식을 낳았는데 어떻게 됐다. 또는 여러 세대가 지난 후에 뭐 어떤 형질이 달라졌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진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고 그냥 뭐 토끼 한 마리의 색깔이 겨울하고 여름에 다르다. 이런 식의 표현, 그런 게 나오면 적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생물의 특성 이렇게 7가지 내용들 가볍게 한번 훑어보시고 수능 특강의 2점 테스트, 3점 테스트에 관련되는 문제 풀어보시고 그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려요. 꼭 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